자, 끝으로 교사 성과상여금 등급자현황 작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 말씀드립니다. 자, 여기에 작성되는 대상은 우선 정규교사만 작성하고요. 기간제 교사는 제외합니다. 그리고 정규교사 중에서도 학교에서는 등급을 판정하지 않는 비교과 교사는 이 부분에 등급 결과를 표시할 수가 없습니다. 따라서 빈 공간으로 남겨놓고 나머지 교과 교사에 대한 자료만 이렇게 산정해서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우선 담임 구간, 그 다음에 담당 교과, 또 비교과 교사에 대한 영역, 그리고 보직 여부에 대한 세 개의 영역으로 되어 있는데요. 중요한 것은 각각의 SAB에 대한 이 등급의 산정 인원의 합이라든가 최종 지급자 전체에 대한 총원이 모두 같아야 됩니다. 같지 않으면은 입력이 뭔가는 잘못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등급자의 분포나 총원이 제대로 맞게 입력됐는지 확인하시고요. 당연히 국공립학교 영역, 사립학교 영역, 학교별, 설립별에 따른 그 구분을 하셔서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등급자현황은 간단하게 설명을 마치는데요. 여기에 제가 고등학교 시트만 봤는데 중학교 양식 동일하고요. 그 다음에 초등학교 양식은 일부 좀 다릅니다. 어쨌든 해당 양식에서 요구하는 그 내용에 맞게끔 이렇게 작성하면 되고요. 여기 한 가지 제가 이 외국어 영역은 어디까지 해당되느냐 하는 것은 영어를 포함한 제2외국어 교과 모두 여기에 기록을 한다. 또 기타 교과에는 어떠한 교과들이 포함되는가 하는 것들이 여기에 메모란에 이렇게 감춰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